아, 잡으라고!
십사 초!
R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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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ll 맞아요. Red잖아요, red. Red ball 맞아. 뭐 블락.
어? 모르겠는데? 동일이가 사왔나?
이거 좀 제가 샀어요. 이거 좀 돌려주세요.
나 이거 잘 못한다. 나 형 지금 출장 갔다 상태가 지금 아무나 잘 못해. 그냥 이렇게 하면 냅둬?
아니요, 이렇게 이렇게만 하면 돼요.
아, 계속 왔다 갔다 해야 되는 거야, 이거?
아, 까비!
그렇죠.
아, 네가 앉아서 내가 잘해줄게. 내가 심판 볼게. 어, 심판 보세요. 심판.
블랙 심판 한명 해주세요.
아이,
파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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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울.
페이크가 좀 통하는 것 같은데.
최근에 많이
그냥 바로 갈 걸 그랬다.
많이 발려 반성을.
야, 오늘이 맛집이야. 하플인데. 야, 하플이야.
원희 형 이제 지쳤나?
오. 아. 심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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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판.
어고.
네, 열한, 열한 살. 이제 뭐 아저씨예요. <laughs> 아저씨야, 아저씨.
어, 자.
들어오자, 들어오자, 들어오자.
그리고 뭐 이렇게 약간
아.
어?
뭐 이런 거. 예.
그냥 카피바라처럼 뛰었는데 완전.
카피바라. 카피바라 뭐예요?
귀엽잖아. 귀엽잖아. 봐봐. 봐봐.
하긴.
귀엽 보잖아. 목이 안 들어간단 말이야.
어.
아, 모두 삼 단 장전했어.
역시. 그냥 공 주면 골이
야, 우리 주변 들어온 거야.
거의 잘하는구만. 원일형 정도 하네.
카피바라라고? 아, 이 아저씨 또 쏘네.
안경 끼고 덩어리고.
아저씨 공만 잡으고 쏴. 회사에 뭔 있어? 병원에 뭔 일 있어? 아니, 릴리즈가 탐슨보다 더 빨라. 야, 야, 릴리즈가 탐슨보다 더 빨라. 어떻게 된 거야? 아, 농구 배웠네.
몇, 몇, 몇 개만 해놓는 거야.
오 점, 오 점, 오 점! 에이, 오 초 아니야, 오 초! <laughs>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뭐야, 지고 있었어, 레드?
뭐야,
오유, 오유.
오.
그냥
슬생 아니야!
아이, 오, 야, 오늘 하나가 더, 아씨, 야, 어,
하프코트, 하프코트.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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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아, 잡아.
오!
우리 선수 일부러 늦게 뛰어가지고.
아.
야, 삼 점, 삼 점, 삼 점 차.
레드 볼.
민영 돌아라, 민영 돌아라.
오! 동점.
일 분!
아오, 허리 환자가 점프했어. 에이. 아, 진짜 씨.
까비.
아, 턴오버. 그런 거 하면 안 돼.
안 되는데.
쏴줘, 쏴줘. 삼 점 한번 쏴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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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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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동점! <laughs>
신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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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발. 어.